자, 골드쿠키 출시 이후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쿠키들의 토핑의 세팅 방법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드치즈 쿠키입니다. 자, 골드치즈 쿠키는 일반적으로 all 라즈베리 세팅을 씁니다. 아레나뿐 아니라 스토리 모드, 수호성전 모두 all 라즈베리를 추천드리고요. 일반적으로 쿨 타임을 높여서 쓰는데 3초 또는 4초로 많이 사용합니다. 3초로 세팅하는 방법은 쿨 타임을 10.3% 이상 세팅하면은 3초로 바뀌는데 무조건 3초로 한다고 좋은 거는 아니고요. 쿨이 너무 낮으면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all 라즈베리 세팅을 하되 피해 감소가 너무 낮으면 최소한 라즈베리 3개는 낀 상태에서 아몬드 토핑이라도 끼고 쿨 토핑이라도 껴서 쿨 타임을 높이거나 아니면 피해 감소는 최소 20% 이상이라도 맞춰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장 좋은 건 all 라즈베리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있다면 공격력과 치명타확률 높여주시면 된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쿨 타임이 높으면 좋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높으면 좋습니까? 무조건 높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건 9.3% 이 지점이 가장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일반적으로 퓨어발라 쿠키를 쓰실 때는 all cool 토핑을 추천드리고요. 자, 퓨어발라는 대체로 쓰는 쿠키이기 때문에 스냅드래곤이나 파르페 쿠키가 키워져 있지 않은 분들이 대체로 쓰시는 쿠키입니다. all cool 토핑이나 아니면 피해 감소가 너무 낮은 분들은 all 아몬드로 추천드립니다. 자, 퓨어발라도 부상효과 감소라는 이 특정 스킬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 가치가 많으니까 스냅드래곤, 파르페 쿠키를 키우고 난 뒤에 나중에 천천히 키워주면 좋은 쿠키예요. 자, 홀리베리 쿠키는 크림슨 코랄 때문에 현재 활용 가치는 많이 낮아졌지만 만약에 사용한다면 피해 감소는 권장 20% 이상, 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만 권장은 22% 이상 세트 효과 제외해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all cool로 세팅을 권해드리지만 피해 감소가 너무 낮으면 아몬드를 섞어서 써주시면 돼요. 자, 용과 드래곤 현재 아레나에서는 쓰임새가 예전보다는 많이 낮아졌지만 권장 피감은 20% 이상, 보통 일반적으로 쿨 타임은 조합에 따라 낮게 세팅하는 분도 있고 높게 세팅하는 분도 있습니다. all 라즈베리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자, 블랙펄 쿠키는 세팅 방법이 all cool 세팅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요. 보통 3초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세트 효과 제외하고 17.3% 이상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피해 감소가 1순위고요. 여유가 있으면 치명타율이 높으면 좋아요. 자, 이렇게 쿨로 세팅이 불가능하다, 피감 높게 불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all 아몬드로 세팅해도 무난하게 쓸 수도 있고요.
저는 라즈베리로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라즈베리보다는 자, 블랙펄은 확실히 쿨 세팅으로 상대의 딜을 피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바다요정 현재 쓰임새가 많이 낮아졌지만 굳이 쓰시려면은 일반적으로 all 라즈베리나 아니면 쿨토핑을 섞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자, 4초로 시작하는 걸로 쓰시려면은 쿨 타임을 11.8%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순위는 피해 감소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달빛술사도 일반적으로 all cool 세팅을 많이 추천드리고요. 권장은 달빛술사도 마찬가지로 세트 효과 제외하고 22% 이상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달빛술사도 너무 피해 감소가 막 10% 미만이고 너무 낮게 되면은 차라리 아몬드를 넣어서라도 피감을 높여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스타더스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세팅법이 다양합니다. 처음에 애플젤리까지 강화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all cool로 추천드리고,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이렇게 애플젤리 섞어서 하는 게 가장 활용 가치가 좋아요. 왜냐면 스타더스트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가 터졌을 경우에만 적이 수면 상태에 걸리고 추가적으로 푸른 유성 데미지까지 더 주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높은 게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현재 아레나에서는 상대의 딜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몬드를 섞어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다. 만약에 3초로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쿨 타임은 10.3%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자, 샤이닝 글리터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스토리에서 쓸 때는 4 라즈 1 애플젤리 이렇게 써도 좋은데, 자, 샤이닝 글리터 같은 경우에는 아레나에서 쓸 때는 특정 조합에서만 사용되기 때문에 관련된 영상은 제 유튜브에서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크림슨 코랄 같은 경우에는 all cool 토핑을 사용합니다. 크림슨 코랄은 피해 감소 높을수록 1순위, 그리고 쿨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크림슨 코랄이 너무 잘 죽는다고 아몬드 섞어서 넣어주시는 분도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all cool 토핑으로 세팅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크림슨 코랄 자체가 스킬을 빨리빨리 써서 아군을 보호해주는 체력 보호막을 주고 아군을 보호해주는 버프를 줘야 아군의 생존력도 증가되기 때문에 크림슨 코랄은 가급적이면 all cool 토핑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샤벳상어도 요새 많이 쓰이는데, 샤벳상어는 일반적으로 all 아몬드에다가 피감 높게 쿨 높게 많이 사용하고요. 자, 실론나이트도 마찬가지, 보통 한방덱에서 많이 쓸 때는 아몬드 쿨 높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와일드베리는 제가 좋아서 언급하는 게 아니라 크림슨 코랄, 홀리베리 쿠키가 없는 분들이 all 아몬드 세팅으로, 마법사탕은 1강만 하면 체력 보호막이 생기기 때문에 1강으로 해서 쓰시다가 나중에 홀리베리나 크림슨 코랄 나오면 교체해 주시면 돼요. 자, 슈크림맛 쿠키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마탕 올리라고 하는 쿠키인데, 슈크림은 all 애플젤리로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쿨 높게 하시는 게 좋고요. 얘네 아레나에서 쓰지 말고 스토리 모드나 수호성전에서 쿨 높게 애플젤리 써서 치명타 확률 높게 써주시면 돼요. 자, 파르페맛 쿠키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all cool 토핑 쿨 높게 써주시면 좋고요. 피감 높게가 안되면 all 아몬드로 해서 피감 높게 쿨 높게 이렇게 아레나나 스토리에서도 써주시면 됩니다. 스토리는 가급적이면은 잘 죽지는 않기 때문에 올쿨로 써주시면 돼요. 자, 스냅드래곤 정말 중요합니다. 스냅드래곤은 공격력, 치명타 확률, 공격 속도, 쿨 타임 이 네 가지가 정말 좋은 옵션인데 그 중에서도 1순위는 쿨 타임입니다. 권장 쿨 타임은 23.7% 이상 세트 효과 제외하고요. 그렇게 넘겨주는 게 일반 스킬 쿨 타임을 가장 빠르게 돌릴 수 있는 권장 쿨 타임이고요. 이 네 가지 옵션 중에서 왜 공격력이 높아야 되냐? 스냅드래곤도 힐러기 때문에 공격력이 높을수록 힐량이 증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치명타가 터지면 힐량도 치명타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높아지면 좋고요. 공격 속도가 높아지면 힐량도 빨리 차기 때문에 공속도 높으면 좋기 때문에 1순위는 쿨 타임, 그 다음에 공격력, 치명타 확률, 공격속도 요 세 개도 여유가 있으면 챙겨주면 좋다. 자, 그리고 복귀했을 때 BTS 쿠키가 있는데 써도 되냐는 분들도 있는데 BTS 쿠키는 스냅드래곤 영성이 BTS 5초월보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TS 쿠키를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 차라리 스냅드래곤이 없는 분들은 파르페 마탕 10강을 우선적으로 키워주시면 됩니다. 신규 쿠키 중에 바스크 치즈 같은 경우에는 올쿨 토핑 하시면 됩니다. 피감 높게, 쿨 부옵션 없이 여유되면 공치 높게 이렇게 세팅해서 바스크 치즈 써주시면 되고요. 이 밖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토핑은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거는 메인으로 쓰는 쿠키들 위주로만 제가 설명드렸는데, 여기에 보면 토벌 관련된 쿠키들, 그리고 아레나에서 특정 덱에 쓰이는 쿠키들, 그리고 스토리에서 쓰이는 쿠키들 각각의 토핑이나 세팅은 유튜브 영상에 다 나와 있는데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쿠키별 토핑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